이러한 방식으로 스페인이 프랑스 진영으로 진입할 때 프랑스는 자기 진영으로 내려앉지만 일선의 수비 가담이 약하다 보니 일선과 이선의 간격이 벌어지면서 이 간격 사이에서 스페인은 편하게 볼을 점유하며 중원을 장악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엘미하입니다. 오늘은 스페인과 프랑스가 맞붙은 유로 이공이사 준결승전을 살펴보겠습니다. 사 이 삼 일의 스페인은 경고누적으로 결장한 르노르망과 카르바할을 대신해 나초와 헤수스 나바스가 나섰고 부상으로 쓰러진 페드리 대신 다니 올모가 선발로 나섰습니다. 사 삼 삼의 프랑스는 그리즈만이 선발에서 제외되고 추아메니, 캉테, 라비오의 보다 수비적인 미드필드 라인이 나왔고 대회 초반 주전이었지만 부진한 튀랑 대신 콜로무아니가 최전방에 섰으며 역시 다소 부진한 경기력으로 토너먼트에서는 교체로 출전한 뎀벨레가 선발로 복귀했습니다. 프랑스는 공격 시 추아메니가 센터백 사이로 내려서며 쓰리백을 형성하고 풀백들은 전진하여 사이드 폭을 벌리거나 하프스페이스로 들어가며 윙어들 역시 폭을 벌리고 있거나 하프스페이스로 들어가는 동선을 활용했습니다. 공격이 진행될 때 프랑스의 공격 전개는 항상 중앙보다는 사이드에 초점을 맞추는데요. 사이드로 볼을 오픈하여 음바페와 뎀벨레의 일 대일을 적극 활용합니다. 이때 풀백들은 underlapping과 오버래핑을 통해 사이드 공격을 지원하고 중원의 캉테와 라비오 역시 중앙에서 공격을 조율하기보다는 사이드 공격 전개에 가담하면서 사이드에서 삼각 대형을 통한 공격 전개가 이뤄집니다. 전반 팔 분 만에 터진 선제골 역시 사이드를 통해 나왔는데요. 쿤데가 사이드 폭을 벌리고 뎀벨레가 하프스페이스, 라비오가 사이드를 지원한 상황에서 뎀벨레가 볼을 연결받을 때 최전방에서 무아니가 볼 쪽으로 대각선 침투를 통해 나초를 끌고 들어가면서 반대편 음바페에게 넓은 공간을 제공합니다. 뎀벨레는 반대로 전환하여 음바페의 아이솔레이션이 이뤄지고 이때 박스 안에 세네 명의 선수가 투입되며 음바페가 상대 센터백과 풀백 사이로 절묘한 크로스를 올리고 무아니의 헤딩으로 마무리합니다. 이후에도 프랑스는 빠른 역습과 사이드 공격을 통해 득점 기회를 만들어내지만 추가 득점에는 실패하는데요. 사이드에서 뎀벨레의 경우 마무리 패스의 세밀함이 아쉬웠고 특히 음바페의 경우 마무리 슈팅에서 아쉬움이 나타나며 계속해서 이번 대회 영 점 조절이 잘 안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대회 내내 실리적인 경기 운영을 펼친 프랑스는 역시 스페인의 공격 상황에서 미드블록 내지는 로우 블록으로 내려섰습니다. 사 사 이 내지는 사 삼 삼으로 수비 블록을 세우며 우측면 뎀벨레는 수비에 가담하지만 좌측면 음바페와 최전방 무아니는 수비 가담을 줄였고 이때 캉테가 전진하여 일선에서 수비를 펼치다가 볼이 프랑스 진영으로 넘어가면 다시 중원에 가담하는 형태를 취했습니다. 일 선, 이 선, 삼 선이 있을 때 그동안 프랑스는 일 선의 부족한 수비력을 추아메니, 캉테, 라비오 등 미드필드진의 활동량과 수비력, 테오, 살리바, 우파메카노, 쿤데 수비라인의 견고한 수비력으로 커버해왔는데요. 하지만 상대는 이번 대회에서 풀백 혹은 윙어가 폭을 벌리면 중앙으로 많은 선수가 들어오며 로드리와 파비안 루이스를 중심으로 중원을 장악하는 데 도 같은 스페인이었습니다. 스페인은 로드리 원볼란치에 사 일 사 일 내지는 파비안 루이스가 투볼란치로 떨어지며 사 이 삼 일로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프랑스의 일선 수비가 적극적이지 않다 보니 중원의 로드리와 파비안 루이스에게 쉽게 볼이 연결됐고 또 라포르테와 나초, 센터백들이 직접 볼을 몰고 전진하여 프랑스 일선을 넘어서면서 공격을 전개하는 빈도가 많았습니다. 이때 주로 풀백들이 전진하여 사이드 폭을 벌리고 윙어들이 팔 번 자리로 들어오면서 상대 윙어가 풀백에게 끌려갈 때 벌어지는 간격을 활용해 윙어에게 전진 패스를 연결하고 이때 윙어는 풀백에게 삼 자 연결, 육 번 자리로 삼 자 연결, 전방으로 삼 자 연결, 혹은 돌아서서 직접 드리블 등 다양한 옵션을 가졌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스페인이 프랑스 진영으로 진입할 때 프랑스는 자기 진영으로 내려앉지만 일 선의 수비 가담이 약하다 보니 일 선과 이 선의 간격이 벌어지면서 이 간격 사이에서 스페인은 편하게 볼을 점유하며 중원을 장악했습니다. 득점 상황 역시 이 간격이 활용됐는데요. 전반 이십 분 공격 상황에서 니코 윌리엄스와 헤수스 나바스가 폭을 벌리고 파비안 루이스와 라민 야말이 팔 번 자리, 다니 올모가 십 번 자리를 점유하며 여섯 명의 공격수가 배치된 상황에서 좌측면의 음바페는 수비 가담이 적극적이지 않기 때문에 라비오에 대해 이 대 일 수적 우위가 걸린 상황입니다. 나초가 올모에게 전진 패스를 투입하고 올모가 라인 사이에서 하프턴으로 돌아서면서 프랑스의 이 선이 내려앉게 되고 일 선과 이 선에 벌어진 간격에서 편하게 볼을 가진 야말이 특유의 feinting으로 슈팅각을 만든 뒤 환상적인 궤도의 중거리 득점에 성공합니다. 이어서 전반 이십사 분 볼이 나초에게 전환될 때 나바스가 전진하여 폭을 벌리고 이때 음바페가 나바스에게 끌려가며 순간적으로 벌어진 간격으로 야말이 들어오며 전진 패스를 연결받습니다. 이어서 라비오가 끌려나올 때 야말은 라인 사이에서 움직이는 올모에게 연결하고 올모는 돌아서서 나바스에게 오픈, 일 대일 상황에서 나바스가 올린 크로스를 살리바가 헤딩으로 클리어하지만 올모에게 떨어지며 올모가 환상적인 컨트롤로 추아메니를 따돌린 뒤 때린 far post 슈팅이 쿤데를 맞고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득점 이후 프랑스는 일 대일 맨투맨을 기반으로 전방에서부터 압박을 펼치기 시작하지만 골키퍼까지 활용하는 스페인이 수적 우위를 통해 압박을 풀어내고 계속해서 중원을 장악합니다. 후반전에도 프랑스는 사이드에서 일 대일로 기회를 만들어보고 전방에서도 하이블록부터 압박을 시작하지만 여전히 스페인이 압박을 풀어내고 중원을 장악하는 형국이 지속되며 로드리의 템포 조절과 노련한 경기 운영이 빛을 발합니다. 결국 후반 육십이 분 프랑스가 먼저 변화를 가져갑니다. 라비오, 캉테, 무아니를 빼고 카마빙가, 그리즈만, 바르콜라를 투입하는 공격적인 교체를 감행하는데요. 음바페가 최전방에 서면서 바르콜라가 적극적인 일 대일로 좌측 사이드를 흔들고 음바페에게 마무리를 맡깁니다. 하지만 바르콜라가 일 대일을 통해 박스로 진입할 때 역시 동선이 겹치는 등 약간의 세밀함이 떨어지고 스페인의 촘촘한 수비 블록이 막히며 득점에 실패하는 프랑스입니다. 스페인 역시 후반 칠십오 분 모라타를 빼고 오야르사발을 투입, 공격적인 올모를 빼고 수비력이 좋은 메리노를 투입하며 수비력을 더했고 프랑스는 후반 칠십팔 분 뎀벨레를 빼고 지루를 투입하며 마지막 승부수를 둡니다. 음바페와 지루가 투톱으로 서고 그리즈만이 라이트윙 자리로 갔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변화에도 크게 달라지는 건 없었습니다. 보다 공격적인 시도가 필요했지만 효과적인 공격이 이루어지지 않았고 스페인은 계속해서 안정적인 볼 점유를 이어갔습니다. 결국 프랑스는 이렇다 할 기회를 만들어내지 못하며 경기는 이 대 일 스페인의 승리로 스페인이 결승에 진출합니다. 대회 내내 실리적인 운영을 펼치며 필드골이 한 골에 그치는 등 지루한 경기 운영이라는 비판을 받았음에도 사 강까지 오른 프랑스는 결국 스페인을 만나 한계를 드러냈습니다. 반면 스페인은 라민 야말과 니코 윌리엄스라는 신예들을 앞세워 대회 내내 인상적인 경기력을 보이며 우승 후보 독일에 이어 프랑스까지 꺾고 결승에서 새로운 역사를 쓸 준비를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